누르고, 자, 아래쪽으로 invade 방지하거나 아니면 가보자고 하는데, 일단 루시안이 위에서 깝치고 있고요.
눈에 보이는 게 전부는 아니라고.
빵, 모르가나도 좀 올라, 어? 이거 뭐야? 르블랑이 올라왔어. 가자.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내려갔어. 어? 아, 까비, 아깝어. 내가 속박을 찍기가 좀 그렇네.
왜들 그리 급한지.
홍속박. 올가 장인이구나. 아이디 니값 하는 애들이 좀 있어야 될 텐데.
숲속엔 깜짝 놀랄 것들이 많거든.
일단 top을 가기 전에 약간 와드를 해줌으로써 한번 여기 블루 뺏어먹는 애가 있거든, 한
난
미니언들이
명씩.
연약한 꽃이란다.
생성되었습니다.
제이스는 뭐 솔 블루는 안 되잖아. 보통 top 가시는 분들이 레드 진영에서 여기 와드 받고 여기 숨어 계시더라고. 여기 퍼플 진영일 때.
음, 기대된다.
그래서 여기 한번 확인해 줘야 됩니다. 꼼꼼하게.
발밑 조심하세요.
제이스 미드 저, 아, 이 르블랑, 아, 청각. 아, 나 마저도 안 갖고 왔어.
씨앗에서 뿌리가 나오면 어떻게 될까?
좆됐다. 미니언 어그로 셉니다.
왜들 그리 급한지. 눈에 보이는 게 전부는 아니라고.
아, 씨에스. 제가 서포트하는 이유를 이제 라인에 써보시면 아, 아실 거예요. 제가 씨발 씨에스 극혐이네.
나 어서 보고 싶.
안돼! 자, 무기력한 모습 한번 보여드렸고요. 이제부터 제대로 하면 됩니다. <laughs> 야, 어떻게 이거 답이 없어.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음, 일단 침착하게 와드 하나만 사고 템 타죠. 이번엔 죽으면 안 돼요. 텔 올 때까지는 삼 분 삼십 초.
씨앗에서 뿌리가 나오면 어떻게 될까?
집에 가네. 못 가게 하지.
더 가까이 와.
아, 텔 들면 맞다이 뜨면 안 돼요? 죄송합니다. top에 경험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맞다이는 그럼 뜨지 않는 걸로.
음, 기대된다.
너 하나 배웠죠? 다이아도 배우는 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마스터 티어도 가고, 예, 이렇게, 어, 여러 가지 라인을 가면서
깜짝 놀랄 것들이 많거든.
잘못된 게 있으면 지적을 받아야죠. 빵태가 지금 top을 안 오고 다른 라인을 좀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저 top을 와도 top을 키울 수 없거든.
땅 밑에 뭐가 숨어있게?
top 오나 지금? 돌아서 오나? 르블랑 위한데? 르블랑 왔고요. 라인 탱, 아,
발밑 조심하세요.
조심해. 르블랑 간다. 아, 씨에스!
난 연약한 꽃이랍니다. 죽음이 활짝 피어.
까비. 아, 속방이 너무 느렸어. 인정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씨에스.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야.
씨에스. 자이라, 씨에스. 야! 너무한 거 아니니?
난 연약한 꽃이랍니다.
속박 선발 했어야 되는데.
음, 기대된다.
아, 식물이 대신 먹어줬죠.
씨앗에서 뿌리가 나오면 어떻게 될까?
이득이에요. 자, 일단 미드 미아 와드 하나 막아, 와드 하나 해주시고.
더 가까이 와.
어, 달달한 딜교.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어? 아! 걸러가는구나. 잘 냈습니다. 템트리 어떡하지? 마저 템트리로 가자. 좋았어. 이거면 돼.
발밑 조심하세요.
왜들 그리 급한지.
텔, 텔, 텔. Q 돌 때마다 쓰자. 아, 못 먹었어!
놈들의 틈틈이 둘러보라. 숲속엔 깜짝 놀랄 것들이 많거든. 나도 어서 보고 싶어.
봅시다. 마나를 안 사갖고 왔네?
눈에 보이는 게 전부는 아니라고.
자이라 평타 모션은 좋은데 왜 이렇게 씨에스가 안 먹히는지 모르겠네.
얼마나 똑똑한가 보자. 내 소나기를 피할 자 누구냐?
잡았다! 게이드. 게이드. 다행입니다. 씨에스 차이 보자. 삼십구 대 이십구. 킬은 약간 쟤네가 앞서는데 그렇게 심하게 차이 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씨앗에서 뿌리가 나오면 어떻게 될까?
씨에스를 다 놓쳐야 되는데 르블랑이. 이거 사고 갈까? 이거 사, 사고 가면 좋겠는데? 아닌가? 와드?
나도 어서 보고 싶어.
사고 가자. 기다린 거. 팔십사 원. 좋아요. 좋아, 좋아. 가자, 가자.
발밑 조심하세요.
대파 템튼이죠, 저거? 맞나요? 아니네. 와, 쩐다.
왜들 그리 급해?
모르가나 키워. 나 키우지 말고. 아, 모렐로구나.
난 명의 금고지랍니다.
모렐로. 감사합니다.
더 가까이 와.
아, 씨에스 진짜 극혐이다. 지코 형님급인데 이거 거의.
음, 기대된다.
나이스. 나 일단 버티기만 하자.
숲속엔 깜짝 놀랄 것들이 많.
아니 근데 Q 쓰면 뒤로 빠지잖아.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그러면 속박의 Q? 그러면 바로 빠진단 말이야. 속박이 이게 일 초면 속박이 풀려서 빠지면 또 내 Q가 안 들어가잖아.
어디 추악해볼.
식물 딜을 계속 넣으려고 하는 겁니다. 아, Q의 딜을 노리시는 거예요? Q의 딜. Q 식물 딜을 넣으려고 하거든 나는 계속.
난 연약한 꽃이란.
Q 식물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어, 한번 그렇게 해보자. 그러면 속박을 먼저 하고 거기 위에 Q를
음, 기대된다.
일단 하나 견뎌내보자. 나이스. 어! 어! 아! 아이고. 괜찮은 것 같아요. 속박 Q. 괜찮네요. 네, 확실히 훨씬 좋았던 것 같아요. 방금 내가 들어가지 말았어야 된다. 그냥 모르가나 기다렸어야 돼. 어, 나이스. 이거 미드 캐리하면 되기 때문에 지금 본 라인도 괜찮거든? 이어시씩 씨에스도 앞서 있고.
씨앗에서 뿌리가 나오면 어떻게 될까?
내가 마관을 가야 되나? 아, 이게 아이템이 애매하네. 삼십 원 남았어. 아,
숲속엔 깜짝 놀랄 것들이 많거든.
텔포 있으니까 한번 텔포를 노리면서 기다려보도록 합시다. 아니 뭐 갈만한 데는 없는 것 같아요. 어? 뭐야? 엘리 멘탈 날라갔어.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눈에 보이는 게 전부는 아니라고.
아, 달달하네. 우리 시청자분의 그런 판단력이 다이아급이에요. 역시 속박을 먼저 하는 게 낫네.
더블 킬.
아, 달달하게 또 킬 나오고. 왜냐면 안 보이냐?
발밑 조심하세요.
아, 씨에스만 좀 잘 먹자.
왜들 그리 급한지.
제가 마스터 티어로 <laughs> 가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일단 씨에스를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속박 빠지면 바로 들어오네. 속박 빠지면 바로 뒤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원콩각인데? 집에 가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숲속엔 깜짝 놀랄 것들이 많거든.
물약이 없어가지고. 이, 탑 미아예요. 미아는 빨리 칠수록 좋습니다. 결혼과 죽음은 뒤로 멀리 할수록 좋다지만 미아는 빨리 칠수록 좋아요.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지금 이즈리얼 어디로 가야 될지 지금 모르고 지금 혼란스러워하고 있는데, 일단 저 팀의 봇, 봇이랑 미드라인의 멘탈이 나갔기 때문에 저는 평타만 쳐도 됩니다.
씨앗에서 뿌리가 나오면 어떻게 돼?
일단 르블랑이, 르블랑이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절 부러워하고 있네요.
얼마나 똑똑한가 보자.
아니면 나중에 뭐 나, 내가 뭐 거의 이겼으니까. 어. 아, 이 문자가 요즘 왜 이렇게 스팸이 많이 오지?
눈에 보이는 게 전부는 아니라.
연말이라 그런가? 야야야, 뭐야? 뭐야, 어떻게 삭제는겨? <laughs> 야, 빵태 존나 센가봐. 르블랑이 버스라고 할만하네. 오케이, top 민다. 아싸. top 자이라도 괜찮구나. 르블랑이라서 괜찮았던 건지. 일단 갱이 안 왔죠. 기본적으로 한 번밖에 안 왔. 내가 갱이 약해, 라이너 할 때. 봇이라면 어, 갱 타이밍을 내가 대충 알고 있는데 mid top은 뭐 시도 때도 없이 갱이 오니까.
난 연약한 꽃이란다.
봇은 솔직히 갱이 많이 안 오는 편이죠, 생각해보면. 근데 또 역으로
발미 조심하세요.
아, 탱캐링이 더 쉬워요? 어, 마오카이 같은 쉽구나. 리안드리로 가서 그런가? 오케이, 이건 내가 샀네. 아, 내 옷이 옷이 무시잼.
파괴했습니다.
어, 저만 들면 쉽구나. 한번 그래, 나중에 연습 게임 할 때 한번 해봐야겠다.
더 가까이.
요즘에 서포트 연습해야 돼가지고 할 게 많어.
기대된다.
야, 쓰레쉬 니가 뭐 너무 빨리 가는데?
왜들 그리 급하지?
어, 돈 많이 쌓였네? <laughs> 갱 오늘을 원컵 내면 돼요? 쩐다. 탑 자이라도 세구나.
더 가까이 와.
제, 제이스 내가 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제이스를 그냥 원컵 내네?
발미 조심하세요.
자, 이거 뭐, 욕 먹자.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어, 자르반.
난 연약한 꽃이란다.
이거만 먹고 집에 갔다 와야. 내 새끼는 진짜 킬에 미쳐가지고 계속 막 킬 따고 있네?
눈에 보이는 전부가 아니야.
옛날에 그 돈, 돈 주던 용이 나 서포트한테는 더 좋은데, 서포트는 골드 수급이 씨에스로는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항상 마나에 허덕이는데, 마저에서 주문력 있는 게 또 있나? 아, 치면에 버렸구나.
왜들 그리 급?
사야겠다.
놈들의
내 씨에스!
밥 먹고 뭐 컵케이크 가게 가긴 좀 그렇잖아. 초콜릿 가게 이런 데 가야겠다.
기대된다.
아이스크림은 추워서 팥빙수를 좋아하긴 하는데 추워서 팥빙수를 먹으려고 하려나? 물어봐야겠다. 아, 오늘 진짜 개 춥다고 하던데. 나 지금 집에 안 나가고 꼼짝 집에 있으려고요. 개 추워가지고. 뭐 영하 십몇 도까지 올라간다고. 어우, 르블랑.
전장의 화신.
르블랑 지금 집 털리고 있는데 지금.
숲속엔 깜짝 놀랄.
와, 이거 한 방에 원콤 됐어? 저 많은 수, 돌 씨에스를?
발밑 조심하세요.
자, 미드 밉시다. 자연스럽게. 감사. top 자이라는 어쩔 수 없을 때 한번 해봅시다. 어이, 어이, 그거 아니야. 쓰레쉬 과연 내가 타는 게 아니었는데 루시안이 탔어야 돼. 좋아요. 오메, 오메, 오메. 아, 닿기를. 너에게 닿기를. 야, 루시안이 살았어. 너! 야, 이거 그냥 써낸 좀 있어. 마저를 올립시다. 마저를. 아, 점심을 점심을 그냥 건너뛰어야겠다.
눈에 보이는 게 전부는 아니라고.
전설의 출현.
택배가 왜 안 오지? 택배 와야 되는데. 빨리 뭐, 뭐 택배 안에 막 뭐, 먹을 게 있는데. 택배가 배송 추적도 해보고.
음, 기대된다.
이게 무슨 아르, 이 악령, 악령 모르가나인가? 악령 시리즈는 별론 것 같아. 악령 자이라, 자이라도 있는데.
더 가까이.
오! 지리는 궁이었고요. 쫄궁이었죠? 난 집에 가야겠다. 뒤에서 커버하는 식으로. 지금 탱이 없다는 게 약간 우리, 우리 팀의 함정인데, 그래서 적팀이 빠르게 써내를 해서, 와, 씨발, 제이스 존나 센데? 나와, 대, 왕미니언이 우리 팀의 에이스다. 대포. 어, 뭐야, 뒤. 나이스. 와, 까비. 와, 나이스. 와, 지렸다. 슬래시.
도저히 막을 수 없.
하하. 음. 안 돼! 아, 고정 데미지. 좋아, 좋아. 어시, 어시. 나이스. 어, 좋아요. top 자이라도 괜찮은 걸로. 결론을 일단 내지 않겠습니다. 제 손이 쓰레기, 쓰레기이기 때문에. 아, 이번엔 이겼으니까 다음 판에 좀 소나 같은 거 연습 게임 한번 해보자.